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일부 기업에서는 코로나 확진자들에게 뭐 해고를 한다든지 뭐 징계를 한다든지 뭐 이러한 사회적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 법적으로 좀 조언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죠. 연일 천명 내외를 오르내리면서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있고 또 생업까지도 많은 영향을 줘서 정말 모든 시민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더 어려운 것은 근로자들의 입장이기도 합니다. 코로나에 걸렸다는 이유만으로 경우에 따라서는 해고를 당할 수도 있고 징계를 받을 수도 있죠. 이랬을 때 과연 그러한 징계의 해고가 정당한 것인지에 대해서 법적인 의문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코로나에 걸렸다는 것 자체만으로는 징계 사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코로나를 걸렸다는 이유만으로 해고 등을 포함한 징계를 할 경우에는 우리가 지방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하면은 구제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구체적으로 어, 자가격리 지침이라든가 방역 지침이라든가 또는 그 지방자치단체라든가 국가에서 내리는 음, 관리 지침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위반한 상태에서 어, 확진이 걸렸다면은 그때는 문제가 달라집니다. 그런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해고도를 포함한 징계처벌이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이때 중요한 기준은, 즉 어, 징계 사유가 될 것이냐 징계 사유가 되지 아니할 것을 구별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정당성입니다. 즉 근로자는 아무런 이유 없이 해고 내지는 징계를 받을 수가 없거든요. 다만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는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를 포함한 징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당한 사유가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겠죠. 그랬을 때 자가격리 지침이라든가 회식금지라든가 모임 자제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정당성과 타당성 그리고 합리성을 확보한 범위라면 그때는 징계를 하더라도 근로자가 구제받을 가능성은 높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뛰어넘어서 자의적이라든가 또는 지나치게 사생활을 제한한다든가 사용자 입장에서 지침을 정했다든가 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때는 노동위원회라든가 법원 등을 통해서 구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우리나라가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기 시작한 것이 금년 이월, 일월 이 무렵이었죠. 삼월 달도 그랬고요. 그 무렵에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아, 국립발레단에서 어, 코로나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가격리 지침을 내렸었는데요. 한 발레리나가 이 자가격리 지침을 어기고서 해외에 다녀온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발레단에서는 해당 발레리나를 해고한 사례가 있었죠. 이에 대해서 해당 발레리나는 그 노동위원회 구제 신청을 했었죠. 거기서 어, 구제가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 우리 발레단 입장에서는 어, 해고가 정당하다라고 생각해서 현재 행정소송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대전 같은 경우에도요, 어느 공공기관에서 어, 코로나 기승지역인 어떤 특정 지역을 다녀왔다는 이유로 어, 징계처분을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이것이 아직 많지는 않지만 아, 누구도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잘못하면 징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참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징계를 떠나서 우리가 전파를 예방하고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아, 사생활이 어느 정도 제한되는 점은 우리가 감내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사용자에 의해서 이것이 남용될 때, 그때는 법적 구제를 통해서 우리가 또 사용자의 전행을 막을 수 있는 길을 찾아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음, 해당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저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전라북도에 있는 한 지방자치단체였죠. 거기에 의무과장이었던가요? 이분이 가족과 함께 코로나에 확진이 걸렸습니다. 그에 대해서 해당 군수는 어, 의무과장이라는 직책이라는 점 등을 강조해서 해당 공무원을 직위해제하였고, 이것에 대해서 왈가왈부 의논이 있었습니다. 논란이 있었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국가공무원법에 의해서 직위해제는 할 수 있지만 직위해제는 글자 그대로 직위를 없애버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무원의 기본법이라 할 수 있는 국가공무원법에서는 직위해제를 하시는 사유를 극히 한정적으로 열거하고 있습니다. 여러 사유가 있지만 예를 들어서 약식명령을 제외한 형사재판에 기소가 된 자 또는 해임과 정직과 같은 중징계 이상의 징계 의결을 받고 있는 자 등에 한정시키고 있습니다. 또 하나 사유를 들 수 있다면 음, 직무 수행 능력이 부족하거나 근무 성적이 극히 에, 낮은 자에 대해서는 직위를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해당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음, 해당 의무과장이 근무 성적이 불량하고 직무 수행 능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직위해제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이것이 코로나에 걸렸다는 것이 어, 과연 직무 수행 능력이 부족한 것인지 근무 성적이 불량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의문이 있습니다. 물론 자세한 경위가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쉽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언론에 보도된 사유만으로 과연 직위해제가 타당한 것인지 정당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법률가의 입장에서는 약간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위해제 사유가 한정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용됐을 때 법원 등에 의해서 실은 소청도 그렇고요. 어, 소청위원회 같은 데에서는 이런 경우에 구제 신청을 받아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해당 어, 공무원도 혹시 어, 소청이라든가 어, 법원의 재판을 받게 됐을 때 어떻게 될 것인지 저도 궁금합니다. 예, 코로나로 인해서 징계까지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은 어, 들어보지를 못했습니다. 다만 이천십오 년도였죠. 어, 정말로 코로나에 비견될 정도로 그 당시 어려운 감염병이 돌고 있었죠. 바로 메르스 사태였습니다. 그때도 굉장히 우리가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요. 당시 한 지방자치단체의 공무원이 메르스 감염이 확진된 병원을 방문한 사실을 숨긴 채 어, 출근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발각이 돼서 해당 지방자치단체에서 당해 공무원을 해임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해당 공무원이 법원에 불복을 했었는데요. 당시 법원은 비록 어, 병원을 다녀온 사실을 숨긴 잘못은 있지만 이 공무원으로부터 다행스럽게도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점을 근거로 해임이라는 중징계, 배제징계라고 하죠. 직장에서 내쫓는 거니까 배제징계를 한 것은 징계권자의 재량을 벗어난 것이다 라고 봐서 해당 공무원의 손을 들어줘서 승소 판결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아, 시민들도 참 어렵고요. 어, 개인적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겪는 현상이기도 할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공동체 의식을 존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의 행동을 조금 더 조심하고 조금 더 제어하면서 우리가 손을 맞잡고 나아갈 때 이 코로나 사태도 반드시 이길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빌미로 사용자라든가 아, 기관의 장들에 의해서 징계권이 남용되고 마치 이 기회에 미운 친구 하나 내보내겠다, 혼내주겠다 하는 마음이 혹시라도 있다면 그것은 법치주의의 근본을 흔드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사회가 지향할 때 서로 간에 신뢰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로 간에 믿고 존중하는 사회가 됐을 때 코로나도 우리가 쉽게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